이건 진짜 미쳤다고 밖에 못하겠네요. 보통 미니 피씨는 저전력 모바일 CPU 쓰잖아요. 근데 이건 진짜 데스크톱에 들어가는 i seven 십사천칠백을 그대로 넣어버렸어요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백이십만 원짜리 리트 미니PC 사천칠백 모델이 현재 삼십육만 원 할인 중이에요. 이십 코어 이십팔 스레드 데스크톱급 성능을 공유기 크기에 담았어요. 문서 작업부터 사진 편집까지 부드럽게 처리되고 여러 프로그램 동시에 켜도 버벅임 없이 쾌적합니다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? 정상가 백이십만 천 원, 즉시 할인 삼십육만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팔십사만 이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백이십만 원짜리를 팔십사만 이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, 남들보다 거의 삼십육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 삼십육만 원이면 이십칠 인치 모니터 추가로 사서 듀얼 모니터 세팅하고도 무선 키보드 마우스까지 새로 장만할 수 있는 금액이에요. 게다가 십이 개월 카드 할부까지 적용하면 한 달에 단돈 칠만 원에 책상 위 공간은 넓어지고 작업 속도는 빨라집니다. 항공기 알루미늄 바디라 보기에도 고급스럽고 모니터 뒤에 숨겨버리면 깔끔한 책상 완성이에요. 지금 재고 딱 두 개 남았습니다.